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15장 13절부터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왕의 신하들이 왕께 이르되 우리 주 왕께서 하고자 하시는 대로 우리가 행하리이다. 보소서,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더라. 왕이 나갈 때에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10명을 왕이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 왕이 나가매 모든 백성이 다 따라서 벳메르학에 이르러 멈추어 서니 그의 모든 신하들이 그의 곁으로 지나가고 모든 그렛 사람과 모든 블렛 사람과 및 왕을 따라 가드에서 온 모든 가드 사람 600명이 왕 앞으로 행진하니라. 그때에 왕이 가드 사람 잇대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도 우리와 함께 가느냐? 너는 쫓겨난 나그네이니 돌아가서 왕과 함께 네 곳에 있으라. 너는 어제 왔고 나는 정처 없이 가니 오늘 어찌 너를 우리와 함께 떠돌아다니게 하리요. 너도 돌아가고 네 동포들도 데려가라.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다윗이 잇대에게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매 가드 사람 잇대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온 땅 사람이 큰 소리로 울며 모든 백성이 앞서 건너가매 왕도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니 건너간 모든 백성이 광야 길로 향하니라. 오늘 본문에는 이제 구체적으로 압살롬의 반역에 대해서 다윗이 어떻게 반응했는지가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의 13절 말씀은 번역이 조금 좀 과하게 된 것 같아요. 13절을 개역 개정 성경의 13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전령이 다윗에게 와서 말하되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한지라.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여기에서 이스라엘의 인심이 다 압살롬에게로 돌아갔나이다 라는 이 부분에서 다, 모두, 전부 이런 의미의 단어가 없습니다.
그래서 문자적으로, 이 히브리어 문자적으로 번역을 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압살롬을 뒤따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이 개역 개정판에 좀 과장된 그런 번역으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전부 다 압살롬에게 쏠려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하지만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압살롬을 뒤따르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 좀 보다 중립적이죠. 그래서 압살롬의 뒤를 따르는 마음들도 있고 압살롬의 뒤를 따르지 않는, 즉 여전히 다윗을 따르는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어느 한쪽으로 기운 것이 아니라, 그런데 다윗이 왕인데도 불구하고 압살롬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다, 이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왜 우리 개역 개정 성경에서는 이 히브리어 원문에는 없는 다, 모두라는 의미를 넣어서 이렇게 번역을 했을까 생각해 보면, 다윗이 그 전령의 말을 듣고 빨리 도망치자 하는 그런 결정을 내리잖아요. 이게 다윗이 그 백전노장이고 용맹한 다윗이 그 정도로 급하게 극단적인 결정을 내릴 정도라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압살롬을 따를 정도 되는 그 정도의 상황이지 않을까 하고 이제 의미상으로 의역을 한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의역을 할 정도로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이 다 압살롬을 따르고 있다고 그렇게 의역이 될 정도로 다윗의 반응은 의외였던 거죠. 다윗이 얼마나 용맹한 사람입니까? 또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지금 다윗이 무슨 죄를 짓거나 다윗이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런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라 압살롬 개인의 잘못된 방향성 때문에 그가 다윗을 향해서 섭섭한 마음을 제대로 처리를 못해서 이제 반역까지 이르는 그러한 압살롬의 죄인데, 다윗은 이 일에 대해서 무죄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황급하게 몽진, 곧 왕궁을 버리고 도망치는 그런 결정을 했을까? 다윗의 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14절 말씀인데요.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그의 모든 신하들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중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빨리 가자. 두렵건대 그가 우리를 급히 따라와 우리를 해하고 칼날로 성읍을 칠까 하노라. 자, 이렇게 급하게 예루살렘을 떠나서 도망을 치려는 결정을 한 데는 제 생각에는 이런 생각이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 다윗은 아들 압살롬과 싸우기를 원치 않았던 거죠. 그리고 둘째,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성정을, 그의 성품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어떤 일을 벌일지를 충분히 예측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 이 두 가지의 생각의 결론은 무엇인가? 다윗은 압살롬을 죽이고 싶지 않다. 또 압살롬이 다윗을 자신을 죽이는 것을 원치 않는다. 그런데 상황을 살펴보니까 다윗이 반역을 일으킨 압살롬을 응징하기 위해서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다 모으고 일사항전을 하기로 결정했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겠습니까? 다윗이 100% 이긴다고 확신할 수는 없죠. 하지만 분명히 확실한 결론 하나가 나옵니다. 그것은 뭐냐면 다윗이 도망치지 않고 예루살렘 성에 남아서 항전하기로, 즉 싸우기로 결정했다면 둘 중에 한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 왜냐하면 다윗이 이기면 당연히 압살롬은 죽을 것이고, 압살롬이 이긴다 할지라도 압살롬은 다윗을 살려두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다윗과 압살롬이 맞서서 싸우면 둘 중에 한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 그런데 다윗은 그 어떤 죽음도 원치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죽는다는 것은 압살롬이 승리했다는 것인데, 그러면 다윗만 죽는 것이 아니죠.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끝까지 다윗에게 충성을 다하는 사람들도 반드시 죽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압살롬은 그런 사람이거든요. 왜요? 자기의 원한, 자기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물론 자기 여동생이 끔찍한 일을 당했습니다만 어쨌든 그 원한을 품고 있다가 자기의 형제인 암논도 죽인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 지금 작정하고 반역을 일으켰는데 다윗을 살려둘까요? 그리고 다윗과 함께한 다윗을 충성스럽게 모시는 신하들을 살려둘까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압살롬이 승리하는 경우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에게 충성을 다하는 신하들도 다 죽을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압살롬을 죽이고 싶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이미 암논의 죽음을 경험하면서 이 자식의 죽음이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지, 자식의 죽음은 차마 내가 견딜 수가 없다. 그것은 정말 내가 죽는 것보다 고통스러운 일이다. 이러한 깨달음을 얻었잖아요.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의 입장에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움을 하기를 원치 않기 때문에 도망친 겁니다.
싸우기를 원치 않는 거예요. 싸우면 반드시 둘 중 한 사람은 죽으니까. 그런데 둘 중에 한 사람만 죽는 것이 아니라 압살롬이 죽고 다윗이 산다 할지라도 다윗은 또다시 죽음보다 더 고통스러운 괴로움을 안고 살아가야 되니까. 그걸 모르면 모르지만 이미 암논의 죽음을 통해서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다윗의 결정은 도망치는 것. 그런데 이 도망치는 것은 비겁해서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뭘 의미하냐면 내 인생, 그리고 이 이스라엘 나라의 이 운명을 내가 내 손으로 지키겠다, 혹은 압살롬에게 넘겨주겠다, 이게 아니라 내 삶도 내 생명도 나와 함께한 사람들의 생명도 또 이 이스라엘 나라의 운명도 오직 하나님의 손에 맡기겠다는 그런 뜻인 것입니다. 다윗이 싸우려면 얼마든지 싸울 수 있겠죠. 여전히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고 또한 요압과 아비새와 같은 이스라엘의 군사령관들도 여전히 다윗에게 충성을 다하고 있고, 그와 함께하는 그렛 사람, 블렛 사람, 가드 사람, 이 사람들은 본질적으로 블레셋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들, 블레셋 사람들이 용병으로 지금 다윗의 친위 부대 가운데 있는데 그 사람들도, 아니 아들도 자기에게 반역했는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에게 충성을 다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주변에 자신에게 충성을 다하는 정예 부대가 있고 아직도 마음을 정하지 못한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겠지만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을 진압하기 위해서 군대를 일으켰다 하는 그런 소식이 들리면 언제든지 다윗을 돕기 위해서 나설 사람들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압살롬과 싸우기를 원치 않았던 거죠. 즉 다윗이 도망친 것은 비겁하고 겁이 많고 무서워서 무책임하게 도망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명을, 또한 자신과 함께한 그 충성스러운 신하들의 생명을, 또 나라의 운명을 하나님께 맡겨드리자. 만일 내가 나서서 이 나라를 지키겠노라고, 내 목숨과 내 신하들의 목숨을 지키겠노라고 나선다면, 또 내가 겁이 많아서 압살롬에게 그냥 모든 주권을 넘겨준다면, 그것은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비극적인 결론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 나라의 운명을, 또 나와 함께한 사람들의 생명을, 또 반역을 일으켰지만 그래도 압살롬의 그 자신의 아들인 압살롬의 생명을 하나님께 맡겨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좋게 하실 것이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가 부딪히지 않고 도망치는 것을 결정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신없이 도망치는 와중에 불행의 씨앗을 남겨놓습니다. 우리 16절 말씀 보실까요? 왕이 나갈 때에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10명을 왕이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 다윗이 후궁 10명을 왕궁에 남겨둔 것은 아마도 이런 생각이 좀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압살롬이 자기 여동생 다말을 끔찍하게 생각하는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여자들한테는 함부로 하지 않겠지. 즉 여자들, 후궁들을 죽이지는 않겠지. 압살롬이 이 후궁들과 백주 대낮에 동침할 거라는 생각은 전혀 하지도 못했죠. 여인들이니까 살려는 주겠지 하는 마음으로 남겨놨을 텐데, 그런데 이 일은 사실 이 일을 결정할 때 다윗이 뭘 꼼꼼하게 아주 전략적으로 체계적으로 결정하지는 않았을 거예요. 지금 그 신하들과 그렛 사람, 블렛 사람, 가드 사람들과 함께 지금 아주 그냥 불이 나게 이 예루살렘 성을 떠나는 그 일에 지금 얼마나 정신이 없는데 뭘 이 후궁 10명을 어떻게 할 것이며 뭐 이런 것들을 아주 막 이렇게 세심하게 또 세세하게 작전을 짜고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여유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 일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의 죄, 곧 우리아를 죽게 하고 그의 아내 밧세바를 아내 삼은 그 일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의 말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셨던 그 말씀을 이루시는 과정이죠. 하나님께서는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던 본문인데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12장 10절부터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의 죄에 대해 하나님께서 이렇게 갚아주실 것이다 한 그 일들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좀 여기에 등장하는 다윗에게 충성을 다하는 신하들에 대해서 좀 살펴볼까요? 다윗의 아들인 압살롬도 다윗을 향해서 반역을 도모했는데 정작 다윗에게는 피 한 방울도 섞이지 않은, 아니 심지어 민족도 다른 이런 이방인들이 다윗을 향해 충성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특히 우리가 좀 흥미로운 부분은 여기 그렛 사람, 블렛 사람, 가드 사람 이런 사람들 등장하죠. 여기서 말하는 그렛 사람은 그레데 섬 출신의 블레셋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의 그 가나안 땅의 남서부에 위치하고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과 이집트 사이에 존재하는 그런 나라인데, 원래부터 이 블레셋 사람들은 이 가나안 땅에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시대 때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라. 그 땅은 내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들에게 주기로 약속한 땅이므로 그 땅에 우상을 숭배하는 저 족속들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라. 그 땅이 너희의 기업이 되리라 하셨을 때에 그때에 가나안 땅에 거주하던 족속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땅에는 헷 족속, 또 아모리 족속, 또 기르가스 족속, 또 가나안 족속, 이런 족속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블레셋 족속은 없었습니다. 이들은 상당히 후대에 사사시대쯤에 저 해양에서부터 건너온 사람들이에요. 그 중에서 그레데 섬에서 터키와 그리스 그 사이쯤에 있는 그 지중해에 있는 섬이죠. 그레데 섬에서부터 건너온, 거기에서부터 철기 문명을 가지고 건너온 이 사람들, 그 사람들을 그렛 족속이라고 합니다. 그렛 사람들. 그 다음에 블레셋 사람과 가드 사람은 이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형성된 다음에 그 일정한 지역 출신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가드 사람 중에 제일 유명한 사람은 골리앗 아닙니까? 그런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 또 그렛 사람, 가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왜 다윗 주변에 있는가? 블레셋 사람들은 다윗과 원수 아닙니까? 왜냐하면 다윗이 골리앗을 죽이고 블레셋에 큰 승리를 거뒀을 뿐만 아니라 그 후로도 계속해서 블레셋을 연파해서 블레셋이 이제 이스라엘을 공격할 수 없을 정도로 쇠약해졌거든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최고의 원수 중에 원수가 다윗인데, 그런데 왜 이 사람들이 다윗을 따르게 되었을까? 다윗과의 전쟁 가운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에게 반한 거예요. 국적이 다르고 민족이 다르지만 여호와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 그래서 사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위대한 승리를 이룬 그 다윗을 보고 끌린 겁니다. 마치 어떤 경우와 비슷하냐면, 여러분 지금 오늘날까지도 일본에는 이순신 장군을 흠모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있어요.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이순신 장군은 임진왜란 때 일본 군대를 가장 치욕스럽게 물리친, 그러니까 일본 군대 입장에서는 가장 치욕스러운 역사를 경험하게 된 그 대상이 바로 이순신 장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의 용맹함, 그의 충정, 그의 인격, 거기에 반해서, 거기에 마음이 쏠려서 이순신 장군에게 투항했던 그런 왜군들이 있었고, 또 오늘날까지도 그 이순신 장군을 사모하고 흠모하는 사람들이 여전히 일본 땅에 있다는 거죠. 그와 비슷한 것입니다. 만일 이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과 가드 사람, 곧 이 블레셋 족속에 속했던 사람들이 다윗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고 다윗에게 진심 어린 충성을 맹세한 게 아니라면 지금 이 상황이야말로 그들이 다윗을 제거하고 다윗에게 블레셋의 원수를 갚을 수 있는 절호의 찬스죠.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켰고 다윗은 지금 도망치기에 급급합니다. 그때에 복수의 칼날을 들이밀면 다윗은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죠. 이처럼 누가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는가? 누가 나에게 충성을 다하는가? 누가 나를 신실한 친구 관계로 여기는가 하는 것이 결정적으로 드러나는 순간이 있는데, 그게 바로 내가 약해졌을 때, 상대방이 나에게 무언가를 얻을 수 있는 기대감이 없을 때, 병들었을 때, 실패했을 때, 즉 내가 가장 고통스럽고 내가 가장 연약해졌을 때, 그때야말로 상대방의 진심을 알 수 있는 가장 좋은 때라는 거죠. 내가 잘 나가고 형통하고 힘이 있고 뭔가를 줄 수 있고 그럴 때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그리고 잘 보이려고 하고 친해지려고 하고 그렇게 때로는 자신의 마음을 속이면서도 접근합니다. 하지만 내가 약해지고 병이 들고 힘이 떨어지고 아무것도 줄 수 없을 때, 그때에 남는 사람들이 진정한 친구다 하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본문을 읽고 묵상하면서 무엇이 딱 생각났냐면, 잇대의 고백을 들으면서 이런 진실한 친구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 있다면 얼마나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인가. 잇대의 고백을 하는 그러한 사람이 우리 곁에 있다면 그것이 가족이건 친척이건 친구건 또 같은 교회의 성도건 얼마나 복된 사람인가. 잇대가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21절 말씀, 잇대가 왕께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주 왕의 살아계심으로 맹세하옵나니 진실로 내 주 왕께서 어느 곳에 계시든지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하니. 그러니까 다윗이 잇대에게 돌아가라고 했어요. 너는 최근 들어서 나에게 온 사람이니까 너의 나라와 너의 왕에게 돌아가라. 괜히 나를 따라왔다가 죽을 수도 있다. 그런데도 그렛 사람, 블렛 사람, 가드 사람, 그리고 잇대는 다윗에게 충성을 다하면서 끝까지 사나 죽으나 당신 곁에 있겠다고 충성을 다짐합니다. 얼마나 진실된 친구입니까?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이런 사람은 정말 진실된 친구죠. 그리고 잇대의 충성을 제가 묵상하면서 딱 머릿속에 떠오르는 찬송가가 있었어요. 찬송가 563장입니다. 563장을 보시면 유명한 찬송이죠. 예수 사랑하심을. 그 3절 가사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그런데 어떻게 사랑하시냐면 한결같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내가 연약할수록 그 사랑이 더 간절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은 한결같지만 내가 느끼기에는 내가 연약할수록 예수님께서 더 나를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내가 힘이 빠지고 가난해지고 아프고 권력을 잃고 이런저런 실패로 고통스러울 때 그 한결같은 예수님의 사랑을 바라보니 나를 더욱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더욱 간절하게 느껴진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이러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연약할수록 더욱 우리를 귀히 여기셔서 우리를 그 절망의 자리에서 들어 올리셔서 소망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우리를 감싸 안으시고 새롭게 일어서도록, 다시 힘을 내서 일어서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나약해져 있을 때, 소망을 상실한 것처럼 여겨질 때, 앞이 깜깜할 때 하나님은 신실하신 마음으로 우리를 한결같이 사랑하시고 우리를 그 넘어진 자리에서 일으키시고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우리와 동행하셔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 우리가 사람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물론 사람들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격려하고 우리를 위로하고 우리에게 힘을 주는 사람들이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고, 힘들수록 하나님을 더욱 주목하고 고통스러울수록 하나님의 그 따뜻한 손을 잡고 하나님의 품 안에 안기며 새 힘을 얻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통스러운 순간에, 절망의 순간에 곁에 있는 자가 진정한 신실한 친구임을 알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연약할수록 우리를 더 귀히 여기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연약할수록 더욱 사랑하심을 표현하심으로 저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소망을 잃지 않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 그 인생길을 끝까지 걸어갈 그러한 은혜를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저희들 어떠한 상황에서도 더욱 하나님을 주목하지만 우리가 힘들고 괴로울수록 더더욱 하나님께 주목하고 하나님의 손을 붙들므로 절망이 아니라 소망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힘들고 고통 가운데 있는 분들 계시죠? 내가 연약할수록 나를 더 귀히 여기시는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서 마음을 털어놓고 주님의 그 따뜻한 사랑을 온몸으로 온 마음으로 느끼면서 새 힘을 얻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